네.
가자, 천둥아. 불러붙어.
아, 여기 두, 얘들 세 팟이네.
오, 애들 많은데?
어, 봤어.
뭐야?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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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먼저 이동.
다들 세 팟이네, 이것도.
뛰어, 뛰어, 뛰어.
잘리지 말고.
이런, 이런 파도 네 팟이네. <clears throat> 오, 좋아.
저 큐빅 돌렸어요. 큐빅 돌렸어. 그냥 가. 가지고. 쳐, 천둥이 도라이야. 내가 죽겠냐? 니가 쳐서?
너 나가네? 죽여버려.
큰유라, 큰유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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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형, 튀어, 튀어, 튀어. 예?
목소리 좀 죽이라, 큰유리.
<laughs>
너 크다.
여기 마이크가 이상한가 본데?
음.
아니, 그, 개인이 조금씩 줄이시면 돼요, 이건.
크기가 좀 적, 적, 적고.
이거 줄여주세요, 형님. 이게, 이게 최, 최대예요, 이게.
아니, 콜에서 좌측해줘라.
잠깐만.
형님, 헤드셋을 좀 줄이면 됩니다, 형님.
이분은 뭐 어떡할 거야? 그냥 서 있을 거야, 안 해? 그냥? 이러고? 무슨 아군이 콜했냐고.
다이 커플 쿠의 촌박이.
있잖아, 한 파트 그랬구만.
안 돼요, 형님.
저 세파 정도 되겠다.
교전하고 있다.
어, 우리 그랜저 두 명.
나 그랜저.
오, 에이씨. 아이고.
김유조심.
누방한테 세크 넣었어요.
일로 와. 우리 교전하고 있어. 여기 두 팟이야.
퍼지,
우리 쌤.
네.
쌤 했다. 우리, 야, 우리 두 팟하고 교전하고 있어.
퍼지, 햄질,
얼른 와줘. 도와줘. 살려줘.
현질.
음. 바로 파월. 바로 합류해줘. 우리 다골 맞고 있다.
퍼지,
존나 다골 맞고 있어.
우리 파 백, 우리 파 백.
형 파월인데, 파월인데 무슨 거기에.
좀만 백. 어장 따라 이동해, 어장 따라 이동하세요.
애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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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퍼지,
뭐야, 아.
온다, 온다. 오케이, 땡겼어, 형님. 땡겼어. 죽여, 이제. 오케이,
퍼지,
땡겼어, 땡겼어, 형님. 또 땡겼어.
공속이 캔슬 점사.
오케이, 별작 빠졌어.
오케이, 찌.
<laughs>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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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공속이 캔슬 점사.
퍼지,
어,
아, 나이스.
오케이.
야, 아, 달고, 달고, 달고.
아, 큐빅이 널 살렸다.
알론 시전 중.
아니지.
배틀.
퍼지,
탱인데, 이거?
공속이 파워다, 지금.
그래, 세컨 넣었어요.
퍼지,
현질.
네,
홍킹 아주만 때리지.
아, 씨.
난 봤다. 그쪽으로 슝 날아갔는데 애들 코했, 콜했어.
자들 확실히 녹네. <clears throat>
어. 후원님 뒤로 좀 빠지세요. 형님 너무 맞아요.
퍼지?
잘 땡겼어요.
우리 어쌤.
핸즈.
네.
달 언다잉.
와, 캔슬 났어. 캔슬 났어, 캔슬 났어.
별 배틀.
독턴 좀 올려줘. 아씨.
배틀.
특공님 뒤로 빠지세요. 너무 앞쪽에 계세요.
우리 어쌤.
퍼지.
네.
언다잉, 언다잉.
밀고 들어서 올라오세요. 겹치세요. 올라오세요. 밑에 있지 말고.
자, 개인.
핸즈 한번 주세요.
위로 올라오세요.
우리 어쌤 끝나요, 조심.
현지 삼 초.
네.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현지.
네, 좀만, 좀만 있다.
나 노블 좀.
어우, 사일 대박.
후에 세크. 나 그랜저. 뒤로 빠질게요.
저 엑셀,
자, 영리 버프 좀 걸어주세요. 저희들.
우리 뒤로 빠지, 그랜저 뒤로 빠져, 아이러트 뒤로 빠지고.
퍼지, 릴.
팔십 캐리 뒤로 빠지고, 형님 뒤로 빠지세요.
어, 왜 안 들어가? 아.
퍼지?
얘들 파울이야.
우리 곽후의 옆으로. 파덜.
녹터.
무적까지 이을게요.
네.
음.
겹쳤다.
무적.
어, 사흘 중이었네.
아, 그러네.
내 마이크 너무 작나?
음, 못 들었어.
아니야, 괜찮아.
퍼지.
퍼지?
파덜 끝 조심.
핸즈 한번 주세요.
날렸어요.
자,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여기, 여기. 천둥이네 파부터 정리하세요. 천둥이네 파. 아, 우리 파 너무 많다.
후에 세크.
퍼지.
별엔즈.
자이.
우리 파 너무 많이 맞아. 자, 일어나봐.
퍼지? 아, 지금 깜빡했네.
어, 파울 돼. 일어나봐.
지금 이 퍼지죠?
파울.
네.
네.
핸즈.
슈팅하지 마시고 올라오세요, 파티들. 파티들 올라오세요.
달, 달 이 퍼지.
네. 퍼지.
다이.
퍼지?
잡아도, 잡아도 이런 애들 만나.
무적까지.
무적 이을게요.
그치?
네.
나한테 죽었어.
무적.
자, 밀고 나가세요. 쭉 밀고 나가세요. 애들 시체 있어요. 밀고 나가세요. 자, 중앙방 쪽으로 밀고 나가세요. 자, 리네 다 일어났어. 다 일어났어요.
퍼지.
별 땡겼어요.
자, 리네, 리네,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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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퍼지?
달, 달 좀 먹자.
핸즈 미스 먼저 먹었어요.
천둥이 부활한다.
네.
달캔.
욕하지 말고. 자, 다음 천하.
나 엑셀.
천하, 천하, 천하.
퍼지.
브레세크.
퍼지.
애들 다 끌어모았어요.
천하.
다이.
핸즈 한 번.
끝까지 죽여버렸어, 천하.
다이.
어, 타겟이. 핸즈.
네.
<laughs> 어우, 재밌네, 이거.
<laughs>
자, 마을 진입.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마을 진입해서 화장실.
바꿔도 괜찮아.
다녀오실 분 화장실 다녀오세요.
형님, 그 뭐, 유도리 합니다, 우리.
음.
우리 편 너무, 너무 맞는다.
목소리.
뭐.
못 떴어, 못 떴어, 떴어, 떴어.
퍼지.
못 떴어, 떴어.
퍼지.
에?
핸즈 한 번만.
핸즈.
네.
그 성구랑, 성구랑 다 있는데, 저기?
다이.
아니, 성구란다. 아니, 저기, 저기, 누구야. 뭐?
히로 쪽 조지지, 형님.
별? 음. 별.
오.
땡겼어, 별 땡겼어.
퍼지.
별 배틀? 죽여, 얘.
생겼어요.
별 누웠어.
배틀 한 번 갈게요.
아, 룰러의 별, 이 새끼야.
배틀.
야.
무적.
유수님 무적 한 번. 네.
무적 끝나는 거
별.
애들도 배틀.
맞춰서 어셈 한번 할게요.
다이, 다이,
히로파 배틀.
못 잡아, 못 잡아.
다이, 다이.
저 퍼지 딜 오 초.
우리 일단 못 잡아.
그래요, 쌤.
못 잡아, 못 잡아. 이리 와.
퍼지.
애들 파모.
배틀 끝나면 녹턴 이어줘.
못 잡아, 못 잡아.
음.
퍼지.
못 잡아, 못 잡아.
녹턴.
어, 못 잡아, 못 잡아.
히로 나왔어요.
애들 히로파 틀장.
다이.
퍼지.
잡아.
퍼지.
어. 십자가.
별 안 들어왔어요. 들어왔다.
네.
자, 애들 좌측 이동. 좌측, 무신, 무신파 좌측 이동.
퍼지.
우측, 우측, 우측. 수고님 이쪽 나오셔야 되겠는데, 저희 같이 교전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우측.
퍼지 십 초.
우측.
무적 부탁해요. 무적.
자, 우측 오세요, 우측. 철령 죽어버렸다.
달,
우측 교전, 우측 교전.
노망라트 너무 안에 있는데? 퍼지.
달 퍼지, 어, 달찍.
퍼지,
핸즈 한번 주세요.
네.
노망났다, 세크.
다이.
퍼지.
바이.
별, 별다이.
찍.
퍼지,
다이.
거주 추방, 추방 파티.
그럴 리가 없는데.
배틀.
뭐, 나 뭐, 걸렸어.
아, 나 쫓겨났구나. 쫓겨났다, 아니야.
거주 파티, 배틀했어요.
저 마비.
퍼지.
찍. 뽀로로.
퍼지,
무적까지 해주세요.
다이.
천둥이 너 이리 와, 이 새끼야.
무적,
베로크.
피스, 피스 좀, 좀, 쥐, 그거, 피 좀 빼야 돼, 어.
자, 우리 이동하자. 몹 잡으러.
퍼지.
어, 진호이 몹 잡고 있다.
퍼지,
야, 히로네 파티 잡아주자. 애들 몹 잡으라고.
다이.
키로 살았다.
진호아, 일단 몹 잡아. 그거 다. 우리 일단 왔다 갔다 하면
아이고, 별 잘못 찍었어요?
퍼지.
애들 나오는 애 잡자.
나와라, 다.
아, 쟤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다.
새끼들아.
퍼지.
네. 어, 나도, 나도, 나도 해를 빨려
밀.
아, 저 반대쪽에서 끌어요.
들어. 어, 달, 어, 달빛 찍고 이동.
퍼지.
케빈이 여기 뭐 하나,
버프 육
범위로 때리는
잠깐만.
쪽만 다시 좀요.
게 좋구만.
네.
범위로 때리니까.
아미니 그냥 무적 해주세요.
같이.
퍼지 대충 차이나요?
네, 무적.
어, 낙살 중이 낙살. <laughs>
자가, 이제 다 땡겨버려. 이리 와, 니들.
어, 뭐고, 이거.
브레드.
그래도
이거 아군인가? 적인가? 모르겠는데? 이들애는 뭔가요?
누가 본 걸까?
쟤, 쟤, 뭐해서 뭐 하냐, 쟤들.
퍼지.
자, 좌측. 우측, 우측, 우측. 우측 무시지파.
퍼지,
핸즈.
네.
그러면은,
아, 이쪽이 좋구만.
퍼지.
혼자 보냈더니.
퍼지,
핸즈.
음.
잘, 저기, 저기 없는데.
하도 안 땡겨져.
땡겼다.
좀 땡겨보지, 잘.
애들 다 죽었어. <laughs> 다 죽었어, 애들. 정신이.
퍼지.
뒤로 오뚜기 땄대요. 아, 그,
어제,
도적은 좀 아낄게요.
음,
뭐하는 새끼야, 저거 도대체.
다 땡긴다.
애들 여기 지금 마을 테러려고 하지. 난리다, 난리.
면상 오빠를 <laughs> 땡겼어.
내가 죽여버렸다, 면상이 형. <laughs>
어. 저 장미 체크들 하세요, 지금.
퍼지.
애들 마을 갔어요.
나 장미 완전 좋아하는데.
장미 체크들 하세요.
뭐, 뭐.
우리, 우리 우측 못 잡다.
장미 십칠 분.
장미, 장미하는, 예, 뭐 한번 잡죠, 형님.
나온 것 같구나. 우리 중앙에 대기.
철시 형님 이쪽으로.
우리 파티.
잡고 있으면 제가 할게요.
진홍이, 진홍이 좌측 잡고.
장미 중.
이야, 애들, 대학살이네.